네, 매직 반지 양쪽 다 끼고 있어요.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만들기가 좀 빡셉니다. 돈도 많이 들어요. 있으면 좋기는 합니다. 근데 이거 한 짝당 얼마 들었지? 한 3딥씩 들어간 거야. 3딥? 아니다, 4딥씩 들어갔어요. 지속 피해 배율이 낮게 떠서 그 롤 작업하느냐고 신성한 오브지를 했습니다. 하나를 띄워볼까? 하나를 띄워볼게요. 어차피 갖다 팔면 되니까. 일단 일반이잖아요. 일반으로 돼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지금 고정이 23%잖아요. 축복을 발라서 23%를 먼저 만들어 놔주세요. 네, 23% 만들어졌죠? 여기서 변형해서 기폭제 4개만 바르면은 딱 27% 나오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선망과 소멸을 사용할 거예요. 선망을 바르면은 고정적으로 지속 피해 배율이 나오거든요. 축복은 나중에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지속 피해 배율이 나오는데 여기서 소멸을 해서, 그러니까 남아 있어야 되는 게 접두어 최대가 2개, 전미어 한 줄에 지속 피해 배율이 한 줄이 남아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소멸을 발라서 전미가 아직 있죠? 그럼 안 돼요. 또 전미가 있네? 이런 망한 거거든요. 어차피 뭐 상관없으니까 다시 발라. 이 상태에서 전미어 한 줄을 없애야 됩니다. 지금 전미어 한 줄이 없어졌죠? 이 상태에서 전미어 접두어 최대 2개, 전미어 한 줄 남았을 때 여기 전미어 변경 불가 있죠? 이거를 제작을 합니다. 이러고 보관함에 가서 정제를 발라줘요. 그러면은 이게 뜬 거예요. 매직 반지가. 이 상태에서 작업할 거면은 뭐 divine 발라서 15% 만든 다음에 여기 작업대 오시면은 뭐 자신한테 필요한 거 넣어주시면 되겠죠? 보통 얘를 쓰죠. 생명력 최대치로. 되게 간단합니다. 지속 피해 배율 반지 만드는 거는.